오늘이 10월 31일이에요. 공부를 하다가 코스피가 3400, 3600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 내년에는. 이제 11월 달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이런 기사들이 요즘에 나오고 있더라고요. 상승하면은 좋은 것이죠. 그러니까 그 근거는 기업 실적들이 좋아지고 수출도 늘어나고 있고, 우리나라는 지수가 디스카운트 된 부분이 좀 있었기 때문에 미국이 올라갈 때 못 올라갔다 이런 얘기예요. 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면 부분적으로 정밀하게 한번 판단을 해보자고요. 자, 그동안 인플레이션이었죠. 이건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물가가 뛰는 거죠. 인건비도 올라가게 되고 또 물건의 가격들이 올라가게 되니까 전체 생산량 GDP 경제 성장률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GDP가 상승을 하죠, 당연히. 자, 이것은 정상적인 인플레이션입니다. 근데 최근에 한번 보자고요. 자, 중국은 우리 경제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 헝다 사태로 인해 가지고 지금 내수 시장이 많이 둔화가 됐죠. 석탄이 없고 기름이 없어 전기를 생산을 못 해가지고 신호등이 멈출 정도 됐으니까 뭐 극단적인 얘기겠지만, 이 부분은 그 유명한 안유화 교수가 공장을 너무 많이 돌리고 생산량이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전기가 부족한다 이런 소리들을 하는데요. 제가 봤을 땐 그건 아닌 것 같고요. 분기당 성장률이 실제로 지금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하락을 하고 있고, 미국 같은 경우도 GDP 성장률이 이번 분기에 조금 하락을 했죠. 많이 하락했어요. 올해 7%, 8%대 GDP 성장률이 나올 것이다 그랬는데 4%대까지도 하락할 것이다, 떨어질 것이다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번 분기 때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물가는 상승하고 있는데 성장은 못하고 있다. 바로 이제 우리가 예측 가능한 것이 스태그플레이션이죠. 물가만 오르고 통화량이 많아져서 소비는 줄어드는 경제 성장률이 GDP가 떨어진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되면 지수가 올라갈 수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지수는 그냥 뭐 독고다입니까? 어벤져스예요? 지 마음대로 올라가게. 지금 환율이 한 1180원대까지 갔다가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전에 제가 1130원, 40원 할 때 1180원까지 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말씀드렸을 때는 1183원인가가 전고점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그 전고점을 한번 깼으니까 그 전에 전고점 1284원인가 될 거예요. 미국이 테이퍼링을 공식적으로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조정은 받을 수 있지만, 지금 여러 가지 정황상 보면 채권 매입을 축소한다든가 이런 정책이 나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기준금리를 인상을 할 거거든요. 당연히 환율도 좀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인 거하고 달러가 강세인 게 어떤 차이가 있냐. 국가 간의 무역이 활발해지잖아요.
예를 들어서 대한민국에서 물건을 많이 만들어 가지고 미국에 수출을 하고 달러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요. 10개 있던 달러가 20개가 있으면 원화에 비해서 달러가 많아지게 되면 아무래도 달러가 약세가 되겠죠. 무역뿐만 아니라 투자 같은 경우도 그러죠. 달러가 미국 밖으로 나와가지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투자를 한다는 것은 성장을 할 걸로 예측을 하기 때문에 투자를 하겠죠. 그러니까 달러가 약세일 때는요, 경제가 성장한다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어요. 투자를 하면은 사람들이 고용도 잘 될 거고요. 내가 월급을 받게 되고 옆집 아저씨도 월급을 받게 되고 소비도 당연히 늘어나겠죠. 사람들은 예금을 하기보다는 장사가 되니까 투자를 해서 카페도 하나 차리고 공장 같은 경우도 증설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것이겠죠. 그러면 달러가 강세일 때는 어떨까요? 예를 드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죠. 이자가 올라간 것이죠. 돈에 대한 가치가 올라간 것이니까요. 금리가 인상될 것이기 때문에 또는 인상됐기 때문에 시장 금리는 지금 실제로 올라가고 있거든요. 큰 기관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예를 들어서 이자를 많이 준다고 그러면 투자해야 될 돈을 어떻게 해요? 은행에다 적금을 넣거나 예금을 하지 않겠어요? 개인들도 마찬가지죠. 위험자산에 투자했고 괜히 손해볼 것 같으면 이자가 좀 올라주면 차라리 예금을 하죠. 적금을 하거나. 달러가 강세라고 하는 것은 금리가 인상되니까 예금은 늘고 소비를 줄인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아까 달러 약세하고 반대 현상이 벌어지죠. 돈을 안 써요. 그럼 어떻게 해요? 판매가 덜 되니까 고용이 줄지 않겠어요? 공장 문도 조금 닫고 생산량도 좀 감소시키고 궁극적으로 소비가 줄었다고 하는 것은 성장성이 둔화되고 있다고 봐야죠. 지금 강달러잖아요. 앞으로 더 강해질 확률이 많고요. 지금 이미 테이퍼링은 예고가 돼 있으니까요. 기준금리 인상한다고 그러고 우리나라도 금리를 올린다고 그러잖아요. 지금. 이렇게 금리 인상이 예고된 상황에서는 돈의 가치가 올라가다 보면 투자는 줄고 소비가 준다는 것은 생산량이 줄어들게 되니까요. 당연히 경제가 둔화되거나 불경기가 오게 되는 것이죠. 간단히 요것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삼성전자가 왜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까요? 삼성전자가 장사를 못했나요? 실적은 좋았잖아요. 이 전분기 때도 좋았고 이번 분기 때도 서프라이즈 하잖아요. 근데 주가는 지금 6만 전자잖아요. 왜 그럴까요? D램 가격이 내려갔잖아요. 이제 D램 가격이 내려갔다고 하는 것은요, D램의 창고에 쌓여있는 재고량이 늘어났다는 거예요. 생산 라인을 갑자기 줄이거나 못 그러거든요, 반도체라는 게. 자, 그러면은 똑같은 양을 계속 생산해낼 수밖에 없어요.
D램 가격이 떨어졌다고 하는 것은 생산량이 판매가 안 되고 재고가 지금 쌓여가고 있다는 소리거든요. D램이 왜 창고에 쌓여가고 있을까요? 소비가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경기가 둔화되고 있다는 반증이죠. 이유를 찾으려고 그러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봐서는 코스피나 코스닥이 올라가려고 하면 급락이 한번 나와야 돼요. 근데 애널들이 그 부분을 빼고 여러분께 전달을 하는 거예요. 좋아요. 내년에 3600 가는 거에 대해서 저도 동의를 해요. 근데 3600을 가려면은요, 그 전에 코로나 때처럼 이렇게 급락이 한번 나와줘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 특별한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는 큰 악재가 나와야 돼요. 큰 악재가 나와가지고 그것이 해소되면서 그 악재를 해소해 가면서 지수가 뻥튀기가 되거든요. 근데 그런 과정 설명 없이 그냥 코스피가 3600까지 갈 수 있다, 3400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제가 봐서는 좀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수준을 너무 얕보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공부를 하다가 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 자, 당분간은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당분간은 테마주 위주로, 어차피 기업 가치를 가지고 지금 투자를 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테마주 위주로 짧고 빠르게 치고 빠지면서 현상 유지 내지는 작은 수익률에 만족하는 것이 더 유효한 전략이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테마주는 왜 움직이냐 그러면은요, 증권사 애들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거래량 만들어야 되니까 만만한 게 테마주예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그냥 테마주만 오르는 거예요. 지금 현대라든가 뭐 LG전자라든가 삼성전자, 삼성전기 이런 거 별로 안 오르잖아요. 이미 박스권 안에 갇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올라가려면 호재가 없는 상황에서는 큰 악재가 하나 터져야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 악재 때문에 지수가 하락을 했다가 이 악재를 해소하면서 뻥튀기가 되는 거라니까요. 지금 지수를 올릴 수 있는 방법은, 코스피, 코스닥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은 그 방법이 가장 유력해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